블랙박스, 카메라가 필요없는 바디캠 추천. 아이나비 스포츠 모빌리티 액션캠 MC-1은 뛰어난 성능과 다양한 기능으로 사용자들 사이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11종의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칭찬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간편한 조작성과 안정적인 화질 덕분에 만족감을 표현하며 다양한 상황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한다고 말합니다. 출시 연도가 2021년으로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액션캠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포팩트 바디캠 Y20은 다양한 기능으로 많은 사용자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방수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야외 활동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360도 회전 클립 덕분에 원하는 각도로 쉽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해 스마트폰과의 연동도 간편하여 촬영한 영상을 바로 공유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2022년에 출시된 만큼 최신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제품은 일상적인 기록은 물론 다양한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어 추천할 만합니다. RUN기술 초소형 2000K 액션캠은 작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FHD 해상도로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며 오토바이 블랙박스나 바디캠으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사용자들은 크기가 작아 휴대가 간편하고 가벼운 무게 덕분에 장시간 착용해도 부담이 없다고 전합니다. 특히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성이 높다는 점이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2025년 출시된 이 제품은 품질 보증 기준을 준수하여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RUN기술의 액션캠은 가성비 뛰어난 선택으로 추천할 만합니다.